자, 세 개의 조건 PQR에 대해서 다음 두 명제가 참이랍니다. 참일 때 다음 명제 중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없는 게 무엇입니까? 자, 여기 두 개 명제 보시면은 여기가 조건 Q, 여기 조건 Q가 있죠. 요거 두 개를 연결해 주려면은 자, P이면 not Q가 참이랍니다. 자, 그리고 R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이 돼. 자, 요 대우 명제는 진리값이 같으니까 not Q이면 not R이다가 참이죠. 따라서 자, 요 두 개의 명제가 참이었으니까 자, 3단 논법에 의해서 이렇게 되죠. 자, P이면 not Q가 참이고 not Q면 not R이라는 명제가 뭐다? 참이다. 따라서 자, 1번부터 보면 P면 R이다. 바로 틀렸네, 그지? 2번 P이면 not R, P이면 not R. 이거 맞다. Q이면 not P다. 자, Q이면 not P. 요거 대우네요, 그죠? 요것도 맞다. Not Q면 not R이다. 여기 해놨죠? 참이다. R이면 not P다. 자, R이면 not P. 대우명제 요거 참이죠? 따라서 정답은 1번.